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기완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오 주년 기념으로 해서 나온 블랙비틀을 타고 오늘 랭킹전 해볼 건데요. 그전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타임 어택 할 때 퓨전 부스터를 뭐 두 번 정도밖에 못 터트리더라고요. 그래서 랭킹전, 팀전으로 하면 좀 많이 터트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오늘 즐거운 랭킹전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대 보내지마. 몇 번을 말해. 어, 가리지 마세요, 형. 어? 아, 저분 멘티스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금 방금 보셨던 거는 멘티스가 아니라 블랙비틀의 스킨을 끼운 겁니다. 자, 첫 랭킹선. 오, 길이 안 보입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많은 일을 끝내고 온 상태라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 않은데 팔 등에서 시작합니다. 나락을 가셨군요. 찐차. 와우, 돌아가셨어요. 다들 정신을 못 차리는 주행. 자, 다들 오, 차가 빨라요. 와우, 순간적으로 일 등까지 치고 올라왔죠. 여기서 스탑 한번. 자, 다 올라왔죠? 좋아요. 차가 진짜 빠르네요. 아, 감사합니다. 차가 너무 좋으니까 제 실력이 올라가는 느낌이 드네요. 형 런민기 같아요. 지랄하네.
물음표.
문찬이 왔어? 썸볼만 타다 보니까 이런 차를 타는 기분. 강지영님은 저격러이신데 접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격하시고 벽에다 꼬라박으시면 차를 타는 기분.
물음표.
근데 여러분들 스킨 끼면은 드립감이 달라지나요? 스킨을 많이 끼고 있네, 사람들이 은근히. 어, 퓨전 부스터 좋아요. 어, 뭐야. 아, 이거 제가 한번 따라잡아 줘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이대로만 가도 이기지 않나요? 근데 퓨전 부스터 두 번 터트린 것 같은데. 이 연승입니다. 운동장 맵은 피부가 잘 안 터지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저 빼고 다 시티라고요? 어, 왜 다 시티를 원하지? 그 카러플 고수인 런민기 선수도 정글을 뽑으셨다고 하시지 않았어요? 시티를 뽑으면 뭐합니까? 제 뒤에 계시는데 다들 정글을 뽑으셨어야죠. 어우, 죄송합니다. 자, 그래도 우리 팀, 아, 야, 또 삼 연승입니다, 여러분. 오, 야, 이 스킨 이쁘다. 자, 여기서 퓨전 부스터 내가 봤을 때 한 번밖에 못 터뜨릴 것 같은데. 야, 진짜 이쁘다, 진짜. 김지영님. 야, 이 속도감 뭐야? 나이스. 내 친김에 이 등까지. 주행이 너무 재밌는데, 님들.
물음표.
아, 두바이네요. 두바이는 또 이 운동장 맵. 놀라운 주행이 가능한. 이야, 뭐야. 퓨전 부스터 한번 터뜨렸죠. 몇 번 터뜨렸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속도 빼시는데요.
몇 번 먹을 수 있을까요? 제 예상에는 우리 팀은 졌습니다.
멈춰!
이렇게 뻔히 보이는 스탑을 다들 놀라울 정도로.
조졌네 이거.
어, 안돼! 아, 배터리 이슈 때문에 못, 못 잡았어요, 님들. 좀 충전 좀 할게요. 배터리 충전 좀 하겠습니다.
물음표.
제가 지금 오에스를 <laughs> 가지고 왔는데 보시면 제가 협찬을 받았습니다. 돈을 받은 건 아니고 제품을 받았습니다. 오에스처럼 보이시는데 이게 바로 보조 배터리입니다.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우와, 뭐야? 야, 오에스잖아. 크기만 좀 다르지. 오에스, 오에스. 아, 이건 아마 충전선 같습니다. 어, 이게 보조 배터리예요, 님들. 자, 여기 뒤에 보시면 맥세이프 연결해서 충전할 수 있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우와! 이렇게 하시면서 게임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충전선 다섯 칸까지 있고요. 어우, 너무 좋은데요, 이거? 가벼워. 아, 확실히 다르죠. 아, 근데 너무 이쁘네요. 자, 먹겠습니다.
물음표.
여기에서 여러분들 제가 이 협찬이 왔을 때 제가 메일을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벤트하게 하나 더 보내줄 수 있냐 했더니 하나를 더 보내주셨습니다. 똑같은 팔천 밀리암페어고요. 보조 배터리는 제가 이벤트 하는 방법은,
물음표.
야, 봐봐, 매니저, 어? 매니저
물음표.
가보겠습니다. 자, 블랙 비틀 let's go! 집중해볼게요, 이번 판. 제발 퓨전 부스터 한 번만. 누군지 안 보여. 아하, 삼십오 초는 그냥 나오는데. 와우, 와우. 야, 그래도 시, 다들 차가 좋아서 이제 차가 정말 좋아졌어요. 다들 낄 수가 없음. 아, 그렇게 삽을 푸는 멍청이가 어디 있습니까?
탑을 그만 퍼주세요. 야, 다 붙어가, 다 붙어가, 다 붙어가. 무서워. 와우. 야, 씨. 무서운데? 퓨전부스터 두 번 터트린 것 같고, 세 번째. 와, 빡세다. 일 등만. 그래. 나이스. 이기나? 제발. 나를 밀었어. 와! 아, 이겼다. 와, 와, 진짜 개 힘들다.